자, 먼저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치라는 용어들을 많이 들어보셨죠. 일반적으로 이제 가치를 보통 우리가 이제 영어로는 value 이렇게 보통 표현을 하긴 하는데요. 과연 그럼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잘 보통 이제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떤 가치도 있고 뒤에 가서 이제 가격하고 저희가 이제 구분을 좀 짓는데 가격하고 가치는 조금 틀리죠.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뒤에서 가격에서 한번 이렇게 살펴볼 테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치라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인 일상생활을 하는 동안에 크고 작은 일들에 대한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작용하는 판단 기준. 이 자체가 바로 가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 어떻게 돼요? 어떠한 조건을 어떻게 돼요? 그 반대의 것보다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지속적인 신념. 이 자체가 바로 뭐예요? 가치라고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들 자체는 어떻게 돼요? 어떤 제품이 되었든 또는 서비스가 되었든 간에 이것을 통해서 기대되고 있는 어떤 이익, 이 자체를 바로 가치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가격이라고 하는 거랑 좀 애매한 그런 부분이 있죠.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제품을 구매를 했을 때 그 제품을 구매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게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것이 무엇인지를 볼 때를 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떻게 하게 돼요? 그러니까 이익 및 혜택인데 이게 어떻게 돼요? 꼭 금전적인 어떤 보상적인 부분이 들어가지 않으면, 그러니까 금전적인 보상이라는 건 가격이 되죠. 예를 들면 그래요. 어떤 제품을 구매를 하게 되는데 그 제품이 예를 들면 어떻게 돼요? 다른 제품에서 가격이 만약에 더 저렴하다라고 한다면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돼요? 금전적인 부분이죠. 내가 금전적인 어떤 혜택을 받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렇지만 이 가치라고 하는 부분은 어떻게 돼요? 물론 금전적인 부분도 포함할 수 있겠죠. 어떻게 돼요? 그 이외에 어떻게 돼요? 내가 기대하고 있는 건 심리적이 되었던 또는 내면적인 부분이 되었던 간에 어떻게 돼요? 내가 기대하고 있던 어떤 이익 자체, 이 자체를 바로 뭐예요? 가치라고도 볼 수 있는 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두 개의 대안이 있을 때 이 두 개의 대안 중에서 어떻게 돼요? 내가 좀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대안이 있겠죠. 그러니까 나한테 마음에 드는 대안이겠죠. 그 대안을 어떻게 돼요? 선택을 해서 어떻게 돼요? 우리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어떻게 돼요? 새로운 어떤 것을 얻을 수 있는, 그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그 부분에 되는 기준 자체가 바로 뭐예요? 가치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소비자는요, 이 서비스를 통해서 얻는 것과 그것을 위해서 제공하는 것 사이의 어떤 상대적인 어떤 균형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 돼요? 파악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, 또 소비자는 이 가격보다는 가치가 좀 더 상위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거에 근거를 해서 일반적인 어떤 구매 자체를 결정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? 우리가 가치라고 보통 얘기를 하면 아, 이 가격이라고 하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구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어떤 가치가 있어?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내가 뭘 얻을 수 있어? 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겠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 특정한 어떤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서 그 제품으로서 얻을 수 있는 가격 외에 어떻게 돼요? 가치가 무엇인지. 물론 시간적인 것도 어떻게 보면 돈으로 환산할 수 없긴 하지만, 환산할 수 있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없다고 보는 가정으로 본다면 어떻게 돼요? 시간 자체 또는 어떻게 금전적인 어떤 부분 자체, 돈이라고 하는 이 부분 자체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요? 하나의 어떤 가치의 유형의 범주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